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김다현 양 서당집에 수상한 손님이 등장을 하며 서당집이 발칵 뒤집히고 말았는데요. 훈장님이 이토록 깜짝 놀라버린 사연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자, 한 잔들 하세요.
아,
와,
아이고, 자,
자,
감사합니다.
차 한 잔씩.
한 잔 하세요.
이게 이게 뭐지? 아, 너무 좋아요.
어.
애들 일단 너무 좋아하고.
음.
음.
하루가 너무 짧았어.
아, 짧았어.
<laughs>
보는 우리도 짧아 보였어.
음.
농촌 체험도 해보고 어디 발걸음을 잘했다 생각하시나 모르겠네.
오미자차예요.
아,
따뜻하게.
따뜻해, 따뜻해.
네.
오미자차. 오미자는 따뜻하게 마셔도 맛있고 시원하게 마셔도 맛있고.
음. 음.
이게 이제 지금 이게 삼천 삼천 평? 근데 좀 이게 좀 지금 어차피 뭐 계속 하다 보면 계속 마이너스잖아요. 이거 갖고 있으면.
지금은 계속 지출만 있고 관리가 힘들어.
음.
그렇겠다.
관리 힘들.
가까이 삼천 평 정도.
와.
와, 그럼 이거 이게 매입을 매입을
누가?
지은 씨가?
누가?
지은 씨가?
그럼 이것도 이게 저 파서 팔 생각은 없으세요?
아, 뭔, 뭔 얘기를 하고,
어?
아, 요거를 요거를 아, 요거를 요거를 할 수가 있냐 이제 물어보는 거죠.
뭔, 뭔 얘기를 하고.
물어보는 거죠. 할 수가 있냐 이제 물어보는 거죠. 물어. 가격은 이제 그 딱 반 정도 해가지고 한 칠억 오, 반 정도 해가지고 한 칠억 오천 정도에. 아니 이게 마이너스가 마이너스가 심하게 난다며.
잘 어울리신다.
이름을 안 바꿔주만 근데 이제 내가 이제 오봉곤으로 딱 나와가지고 내가 이제 오봉곤으로 딱 나와가지고 그 대신 내가 약속하는 건 김봉곤 서당이라고 딱 해놓을게. 내 이름을 안 바꿀게.
경민아! 가신단다. 모셔드려라.
우리 원래 일...
경민아! 애들 데리고 와라. 어, 차도 떼라. 그러려고 그러면 빨리 서울 가시. 짐 싸주면. 어이, 짐 싸주면. 어이.
매입을 매입을
누가?
지은 씨가?
누가?
지은 씨가?
그럼 이것도 이게 저 파서 팔 생각은 없으세요?
아, 뭔, 뭔 얘기를 하고,
어?
아, 요거를 요거를 아, 요거를 요거를 할 수가 있냐 이제 물어보는 거죠.
뭔, 뭔 얘기를 하고.
물어보는 거.
네.
지금 도착했을 때부터 뭔가가 이게 생각한 이게 뭐가 있으셨던 느낌이네요.
이게 아까 배산 임수 생각하고 하신 거죠?
네, 네. 네. 여기 산, 여기 앞에 물이 흘러요.
아, 물이 흐르고 배산 임수 몇 평이에요?
네, 올라가서 보시면 저희가 이 부지는 전체 한 삼천 평 정도. 앞에 여기도 체험.
와, 부자다.
경민아! 가신단다. 모셔드려라.
우리 원래 일...
경민아! 애들 데리고 와라. 어, 차도 떼라. 그러려고 그러면 빨리 서울 가시. 짐 싸주면. 어이, 짐 싸주면. 어이. 경민아! 가신단다. 모셔드려라.
우리 원래 일...
어, 차도 떼라.
그러면 보시오. 그러려고 그러면 빨리 서울 가시. 짐 싸주면 어이, 짐 싸주면 어이.
서비스로 하나 해주세요.
아, 근데 오늘 보니까 빨리 하루빨리 이제 정식으로 서, 예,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서당이 다시.